어, 무겐프로리그 시즌투 어, 일 라운드 이십 조 일 경기 알카나하트 팀과 가면라이더 팀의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알카나하트 팀 전 시즌 오 라운드에서 정말 아쉽게 어, 준결승 진출을 앞두고 어, 이 대 삼으로 리오보트 팀에게 역습당하면서 어, 한차례 이제 어, 고비, 고배를 마셨던 어, 그런 팀이죠. 어, 이번 시즌 이제 다시 한번 어, 재도전하게 되었는데 어, 성적은 좋아요. 구 승 육 패로 일단 오 할이 넘는다면 잘하는 거죠. 어, 또 사십 개인전도 사십오 승 삼십사 패로 뛰어나고요. 어, 가면라이더 팀도 뭐 전 시즌 일 라운드에서 탈락하게 했습니다만은 뭐 전력 자체가 나쁜 팀은 아니죠. 어, 전적은 일 패고 개인전이 이 승 사 패 좀 부진하긴 합니다만은 뭐 초반 이 정도 차이나 얼마든지 역전이 가능하죠. 예, 문제는 이 알카나하트 팀의 이 메이파 선수 성적이 좀 많이 떨어지는 그런 선수예요. 어, 첫 승이 정말 이 간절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선수인데, 아, 이거는 오 선수가 어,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경기 잡기 힘들겠네요. 아, 그렇죠. 어, 일단은 뭐 가면라이더 팀도 뭐 전 시즌 비록 이제 일 라운드에서 탈락을 하긴 했었습니다만은 그건 이제 경기 한 번밖에 치르지 않은 거고 얼마든지 이제 또 다시 어, 전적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팀이죠. 일단 뭐 알카나하트 팀도 뭐 지금 밀리고 있긴 합니다만은 어, 아직은 뭐 기회가 있어요. 어, 이거 오 선수의 경기력이 상당히 좋아요. 이거 리리카 선수 너무 무리하게 움직이다가는 경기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. 어, 근데 이거 스킬 이상 나오게 되면 알카나하트 팀 이거 저 경기 어렵겠는데요? 어, 리리카 선수 뒤늦게 지금 반격 나서고 있지만, 아, 이 초반에 너무 무리하게 움직이다가 어, 그냥 교전에서 확 밀리면서 어, 체력의 상당 부분 떨어뜨려 놓게 되었죠.
イリナロークの調子。
어, 이거 알카나하트 팀 이거 자칫하면은 이거 개막전에서 이거 패할 수도 있겠는데요. 일단 뭐 아직 기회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어, 제니아 선수 전 시즌에 한번 출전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너무 무기력하게 좀 폈었던 그런 선수죠. 뭐 아직 이거 좀 지켜봐야 되겠고, 어, 제니아 선수 움직임이 좀 상당히 좋아졌어요. 비시즌에 연습이라도 했는지 경기력이 좋기는 한데, 어, 지금 오 선수가 거의 기세 타고 있기 때문에 이거 경기 어렵겠는데요. 지금 체력도 상당 부분 떨어지고 있고, 어, 이 가면라이더 팀 이거 전 시즌 오 라운드 진출했었던 이 팀이 잡았다면은 어, 이번 시즌 사고 칠 수 있어요. 어, 아니 지금 뭐한 거지 제니아 선수?
力の波動。
어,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뭐 크게 밀리고 있는 건 아니고, 어, 하지만 체력이 너무 많이 떨어졌었던 게 문제였네요. 아, 사실 거기서 조금만 더 잘 버텼으면은, 어, 이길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, 아, 오늘 알카나하트 팀, 이거 좀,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이거 전 시즌 오 라운드 진출팀 답지 않은 그런 경기력인데요. 일단 하트 아이노 선수가 오 킬 기록이 있기 때문에, 어, 사실상 믿어볼 수 있는 거는 결국 이 하트아이노 선수의 여덟 킬밖에 없거든요. 지금 앞에 있는 주자 세 명이 나가떨어졌기 때문에, 어, 이상 답이 없어요. 일단 뭐 오 선수는 잡겠네요. 어, 하트아이노 선수의 경기력이 뭐 나쁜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한시름 놓기는 했지만 여전히 가면라이더 팀 기세는 좋은 상황이거든요. 거기다가 이 하트아이노 선수가 은근히 좀 엉뚱한 데서 좀 미끄러지는 그런 경향이 많은 선수예요. 좀 불안한 부분도 있단 말이죠. 가면라이더 팀 뭐 일단 충분히 상황은 좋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렇게 걸어봐도 될 것 같고요. 전 시즌 오 라운드 진출팀이었다고 하더라도 잡지 말라는 법은 없, 어, 없거든요. 또 뭐 그래도 하트아이노 선수가 경기력이 나쁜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이 점은 염두에 두어야 될 것 같고, 요거킬도 최근 들어서 좀 어느 정도 나왔었기 때문에 어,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죠. 또 하트아이노 선수 경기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거 자칫하면은 어, 정말 힘내놓고 결국 요거킬 당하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생각을 해보면 하거든요. 경기가 어쨌든 끝난 건 아니라는 거예요. 야, 이거 아이노 선수 이거 참, 어, 굉장히 뛰어난 경기를 보여주고 있네요. 이거 요거킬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는 있어요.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, 아, 근데 이거 결국에는 가면라이더 팀 경기 잡아 나가겠는데요? 아, 이변이 나왔어요, 이변. 와, 전 시즌 오 라운드 진출을 했었던 이 알카나하트를 상대로 가면라이더 팀 오 선수의 삼 킬과 어, 도노 선수의 마무리가 어, 잘 겹쳐지면서 어, 결국 사 대 일로 어, 알카나하트 팀 물리치고, 어, 무려 전 시즌 이 오 라운드 진출했었던 그런 팀인데, 어, 별다른 위기 없이 어, 이변을 만들어내네요. 역시 이래서 경기는 어, 정말 또 봐야만 좀 알 수 있는 거예요. 일단은 뭐 이변이 나왔고, 어, 가면라이더 팀, 어, 무난하게, 어, 승자전 진출 확정을 짓네요.